안녕하세요. 여기는 한라산 중턱에 있는 산속에 있는 리조트인데요. 이렇게 창문을 통해서 이렇게 보니까 여기 옆에는 이렇게 침대도 있고 여기 발코니이고요. 이렇게 문도 있고 저기 보이는 게 수영장이고 산속에 있어서 느낌이 청량합니다. 예, 산속에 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 숨을 쉬면 그 자체로 명상이 되는 것 같아요. 정말 좋네요. 저는 가족끼리 왔는데 가족끼리 오니까 아무래도 좀 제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할 수가 없고 그래서 다음에는 혼자 와서 제 스케줄을 하고 싶어요. 그냥 저는 산속에 처박혀서 책 읽고 바다 보면서 카페에서 책 읽고 싶은데 어디 막 돌아다니고 막 먹고 이마트 가고 이러니까 너무 힘들었어요. 여기 위에는 이렇게 지붕도 있고 지금 우한폐렴 사태 때문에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다른 투숙객들이 있네요. 생각보다 제주도에 이마트도 사람이 많고 고깃집에서 사람이 많고 여행 오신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아마 평소 때라면 더 많았겠죠? 그럼 저는 이 산속 리조트에서 공기 맑은 느낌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세요.